샬롬, 영육크로스핏 홈트 챌린지 8, 9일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WOD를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크로스핏에서 용어들을 제가 조금 조금씩 알려드릴 텐데 이 WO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WOD 이렇게 말하는데 이걸 약자입니다. Workout of the Day. 이걸 쉽게 얘기하면 오늘의 운동, 오늘의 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조금씩 이제 동작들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할 일, 오늘의 운동은 이것입니다. 계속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크로스핏이 재밌는 게 한 가지 동작들을 매일매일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동작들을 매일매일 바뀌는 동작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WOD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제가 단톡방에서도 공지를 할 때 오늘의 WOD는 이렇게 이제 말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이 WOD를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조금 다른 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동작은 똑같은데요. 우리가 크로스핏 하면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가지가 기록을 측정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1분 동안 몇 개, 뭐 우리가 스쿼트라고 했을 때 1분 동안 10개를 하고 남은 시간 쉬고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근데 오늘은요, 버피를 우리가 해볼 텐데 버피 10개 아니고요, 100개입니다. 100개를 우리가 몇 분 만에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측정해 보려고 합니다. 40초 동안 버피를 계속 합니다. 여러분들 할 수 있을 만큼요. 그 다음에 20초를 쉽니다. 그때는 누구나 다 쉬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때는 또 40초를 버피를 계속 합니다. 뭐 누구는 5개를 할 수 있겠고 누구는 6개, 7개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래서 40초 동안 또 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20초는 또 쉽니다. 이렇게 해서 총 15라운드를 진행할 거예요. 그럼 당연히 또 15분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15분 동안 누구는 8분 안에 버피를 100개를 할 수도 있겠고 또 누구는 10분 아니면 12분 아니면 15분 안에도 100개를 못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것을 왜 하냐면 이렇게 측정을 한번 해놓으면 나중에 내 체력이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다시 한번 이 동작을 했을 때, 아, 처음에는 내가 14라운드 때도 내가 못했는데 이번에는 12라운드 되니까 내가 100개를 할 수 있네, 이런 측정을 우리가 가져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 이렇게 두 번 우리가 측정을 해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버피를 얼마만큼 빠르게 또 정확하게 내 체력을 한번 측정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기지개 쭉 펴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체를 숙이면서 눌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왼쪽 바라보면서 5번, 6번. 이렇게 반대쪽 쭉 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찬가지로 숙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바라보면서 5번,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오늘 몸을 한 가지 더 풀어볼 텐데요. 여러분 정면을 바라보시고 우리 버피하는 동작이랑 좀 비슷한데 먼저는 무릎을 쭉 펴줍니다. 무릎이 절대로 굽어져서는 안 돼요. 먼저 땅을 짚고 쭉 갈 수 있을 만큼 가서 여기서 잠깐 버텨줍니다. 여기 버텨줄 때 배에 힘을 줘야 되겠죠. 당연히 버텨줬다가 다시 돌아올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구부러지는 것이 아니라 핀 상황에서 올라가는 게 하나. 네, 한번 더 해볼게요. 한번 잘 봐보세요. 무릎을 핀 상황에서 쭉 갔다가 한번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볼까요? 저는 여기까지 버티고 다시 돌아오는 게 둘. 여러분 이거 되게 힘들거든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앞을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따라해주세요. 준비 한번 가볼게요. 먼저 빨리 짚고 쭉 갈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버티고 다시 돌아오는 게 하나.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가봅시다. 먼저 잡고 쭉 가서 버틸 수 있을 만큼 버티고 다시 돌아오는 게 둘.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한 4번 정도, 5번 정도 해주시면 그래도 몸에 열이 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본 운동 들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좀 스트레칭을 좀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버피는 제가 말씀드렸죠? 제 옆으로 보여드리면 먼저 땅을 짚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에서 층간소음이 심해서 조금 퉁퉁대는 게 쿵쿵대는 게 힘들다 그러면 먼저 잡고 뒤로 뺐다가 다시 오는 게 하나. 그리고 올라갔을 때 딱 무릎을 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또 한 가지, 여러분 크로스핏은 스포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측정 가능한 동작으로 어떻게 보면 WOD가 진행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누구는 하고 이거를 하나로 치면 여러분 누구나 100개 금방 하겠죠. 근데 정확하게 여기서 측정은 뭐냐면 갔다가 쭉 펴주는 게, 더 정확히 말하면 점프 뛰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집에서 할 때는 점프 뛰기는 힘드니까 무조건 무릎이, 골반과 무릎이 쭉 펴지는 게 하나, 그리고 손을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만약에 점프 뛰는 게 가능하다 하면 그냥 점프 뛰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푸시업이랑 스쿼트도 마찬가지예요. 푸시업 할 때는 꼭 가슴이 바닥을 터치. 누군가는 터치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개 그냥 하겠죠. 그리고 스쿼트도 마찬가지죠. 예, 엉덩이가 무릎보다 아래로 내려가게. 네, 딱 일직선상이 돼도 괜찮아요. 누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러면 네, 측정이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동일한 기준으로 동일하게 측정을 하는 게 바로 크로스핏에서 말하는, 요청하는 그런 운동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버피를 할 때 이제 층간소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조금 빠르게 펴고 이런 식으로 조금 오늘은 100개를 해야 되니까 좀 빠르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해 정석으로 오늘 버피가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은 잡고 바닥 터치 올라가면서 하나, 다시 터치 하면서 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 오늘은 기록을 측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운승하고 가로를 이렇게 해주시고 오늘 여러분들이 몇 라운드에 끝냈는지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경쟁은 아니에요. 경쟁은 아니지만 내가 얼마만큼 열심히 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공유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 내일도 동일한 운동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내일 했을 때 뭘 넘어가야 될까요? 네, 나의 어제의 기록을 오늘 한번 넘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떨어지면 안 됩니다. 네, 어제의 운동을 오늘은 더 좋은 기록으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 40초라는 시간 동안 처음부터 막 달리다 보면 나중에 이제 힘들어갖고 헉헉대면서 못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측정이 가능합니다. 내가 40초 동안 몇 개를 하면서 호흡을 잘 가져갈 수 있는지. 예, 이걸 보통 데미지라고 말하는데 내가 40초 동안 버피를 막 했는데 20초 동안 내가 회복을 잘 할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측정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영육크로스핏 홈트 챌린지 한 지 이제 일주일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한번 기록을 책정해 본다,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볼 텐데요. 오늘은 조금 제가 강조한 게 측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최선을 한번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전에도 당연히 최선을 다했겠지만 오늘은 그래도 기록을 재야 된다라는 조금의 부담감을 가지시고 최선을 한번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초반부터 너무 달리시면 여러분들 나중에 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측정을 해놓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잠깐 멈춰놓고 40초 동안 한번 내가 몇 개까지 할 수 있나 한번 해보세요. 예, 조금 빠르게 40초 동안. 그 다음에 끝났을 때 이런 상황이면 그거보다 개수를 조금 더 줄여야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본 운동을 한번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요. 만약에 15분 동안 100개를 다 마무리했다 라고 하면, 그 전에 마무리했다 하면 스쿼트도 나머지 시간 동안 한번 최대한 몇 개까지 할 수 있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들과 동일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준비해 주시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초 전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Let's go.
Go!
Halfway there.
시간을 잘 보세요.
10 seconds. Rest.
10초 전. 저는 지금 한 17개 정도 했는데 여러분 저처럼 똑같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시간 충분히 쉬시고. 네, 5초 전.
Round 2.
Go!
Halfway there. 10 seconds.
여러분 좀 쉬시고 여러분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 10초 전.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Round 3.
내 맘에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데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Halfway there. 10 seconds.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Rest.
네, 지금 3라운드 전 지금 46개 하는데요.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여러분 저처럼 똑같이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Round 4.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 주 예수 내 맘에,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Halfway there. 10 seconds.
아멘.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해 되길 원합니다.
Rest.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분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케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Round 5.
할렐루야. 내가 예수 믿고서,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여 주의 피로 내 죄.
Halfway there.
내가 예수 믿고서, hey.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10 seconds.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여 주의 피로 내 죄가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Rest.
여러분 너무 힘들면 1분 쉬어가도 됩니다.
피로 구속받았네.
쉬는 시간을 좀 더 늘려가도 돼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화이팅!
할렐루야.
주님 밝은 빛 되사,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의 진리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Round 6.
지금 내가 주 앞에 온 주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Halfway there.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10 seconds. Rest.
지금 86개 했는데 다음 라운드에 마무리를 할지 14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할렐루야.
끝까지 화이팅!
Round 7.
내게 성령 임하고, 내게 성령 임하고 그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Halfway there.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10 seconds. Rest.
그 피로 구속받았네.
우선 저는 7라운드 때 100개 마무리했고요. 남은 시간 스쿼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내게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Round 8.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삶이 편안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Halfway there.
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10 seconds.
만왕의 왕 되신 우리의 주님께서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그런 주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예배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Rest.
할렐루야.
좀만 더 힘냅시다. 자, 반 왔습니다. 반.
만왕의 왕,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Round 9.
한번 더 고백할까요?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Halfway there.
다같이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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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10 seconds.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Rest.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100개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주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영안이 열릴 것을 선포합니다.
Round 10.
할렐루야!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한 번 더 고백할까요?
Halfway there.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10 seconds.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
Rest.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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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네, 여러분들은 계속 하시면 됩니다. 아직 5분 남았습니다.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버피 100개 다 못 채워도 되시니까 끝까지
참내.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Round 11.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화이팅!
내가 믿고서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이번에 우리 자매님들이 고백합시다. 늘 울어도
Halfway there. 10 seconds.
3초 전.
다 같이 늘 울어도
Rest.
오케이. 20초 쉬시고, 좀 힘들다 그러면 30초 쉬시고 들어가셔도 돼요. 4, 2, 1, 고!
Round 12.
내 눈 밝았네 참내. 이번에 우리 목소리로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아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계속 하고 있다.
Halfway there.
우리 계속 응원해 주시고 화이팅 해주시고 함께 끝까지 개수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0 seconds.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찬양으로 마지막입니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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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Rest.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Round 13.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만을 바라보고 충만케 될 때에 우리의 상한 우리의 심령이 깨끗게 치유받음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의 박수를 나아갑시다. 아멘. 우리의 삶의 완악의 왕 되신 주님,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Halfway there.
다 하신 분들은 좀 스트레칭 좀 또 마무리 운동으로 좀 해주시고요.
10 seconds.
오늘 이 날을 기획하시고 인도하신 그런 주님, 즐거움을 우리의 온 마음 다해 고백하며 나아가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힘을 끝까지 한번 쏟아 부어 봅시다.
할렐루야!
Rest.
즐겁도다 이날.
오케이, 이제 여러분 이제 한 두 번 남은 것 같아요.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네, 집중하시고 아직 조금 남았다라고 한다면 끝까지 한번 해봅시다.
Round 14.
14라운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즐겁도다
좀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Halfway there.
거의 다 왔습니다.
10 seconds.
2, 1.
Rest.
이제 마지막 라운드 20초 쉬고, 그럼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끝까지 화이팅. 5, 4, 3, 2, 1, 고!
Last round.
할게요. 마지막. 우리 힘을 짜냅시다.
우리에게 날마다 새날을 허락하시는 주님, 그런 주님만을 신뢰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줄 믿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30초 전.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
Halfway there.
네, 끝까지. 네, 15초 전.
10 seconds.
8, 7, 한 개만 더. 6, 5, 4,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2, 1. 오케이.
Well done.
네, 여러분 이렇게 15분 동안 우리 운동을 해봤는데 여러분 기록 어떻게 나오셨나요? 뭐 70개, 80개, 100개, 그리고 스쿼트 하다가 도중에 그리고 스쿼트를 마무리까지 다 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여러분 이 기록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우리 오은승 옆에다가 한번 자기 기록을 한번 기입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내일도 혹시 이틀 동안 이 운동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내일 할 때 좀 더 나은 기록으로 우리가 한번 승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화이팅! 오은승! 내일 뵙겠습니다. 주먹 인사.